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상담을 하면서 고객님들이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 다섯 가지를 뽑아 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취에 대한 내용인데요. 수술을 하게 되면 눈 수술은 주로 이제 국소 마취를 해서 이루어집니다. 직접적으로 주사를 하게 되면 많이 아프기 때문에 국소 마취하는 기간 동안 잠깐 동안에 이제 좀 어질어질하면서 잠깐 재워드리거든요. 실질적으로 이제 잠을 주무시는 분들도 있고 잠깐 기간 동안에 이제 기억을 못 하시게끔 만들어 드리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 국소 마취를 하게 되면 고객님들은 통증을 거의 못 느끼고 이제 진행이 됩니다. 국소 마취가 퍼질 때까지 잠시 기다렸다가 수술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통증인데, 뭐 당연히 이제 칼을 대고 수술을 하게 되면은 통증이 느껴지기 마련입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마취를 하게 되면 수술하는 동안에는 통증을 이제 잘 못 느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단지 이렇게 이제 안쪽에 눈 뜨는 근육을 당겨야 되는 눈매 교정을 좀 과하게 해야 되는 경우라든지 그런 통증들이 이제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수술하고 나서의 이제 통증인데, 국소 마취가 이제 아무래도 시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마취를 깨고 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 일 인실 쉬고 계시는 동안이거나 혹은 이제 댁에 가셔가지고 이제 통증을 느끼는 경우에는 보통은 제가 이제 처방해드린 소염 진통제를 이제 드시고 나면은 괜찮긴 합니다만은, 조금씩 느껴지는 경우에 이제 아이스팩을 좀 대주거나 하면은 또 통증을 좀 줄여주는, 뭐 재출혈도 막아주고 통증을 줄여주는 역할도 해주고요. 통증 정도가 워낙 사람마다 예민한 정도 다르다 보니까 하루에 허용되는 이제 통증 이제 진통제를 먹을 수 있는 양만 넘어가지 않는다고 하면 제가 처방해드린 약 외에도 조금씩 이제 더 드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하루 정도 지나고 나면 큰 붓기가 빠지면서 통증이 이제 줄어드니까 그때 이후로는 불편한 거는 많이 호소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복 기간인 경우에 수술 종류가 특히 눈 수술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수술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피부에만 이제 칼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안쪽에 지방이나 근육을 어떤 식으로 조절하고 절제 양이 어떻게 되고 눈 뜨는 근육을 어떤 식으로 올리느냐에 따라 가지고 다르기 때문에 회복 기간은 이제 딱 어, 쌍꺼풀은 이겁니다 라고 말씀드리긴 힘듭니다만은, 보통은 이렇게 제가 좀 넉넉하게 설명을 드리는데 좀 큰 붓기가 있는 거는 그래도 한 이, 삼 주 정도는 좀 생각하셔야 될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긴 합니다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순 매몰인 경우에 정말 수술하고 다음날 왔는데 어, 뭐 수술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자연스럽게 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좀 과정 자체가 이제 좀 복잡해야 되는 이제 그런 수술들 같은 경우에는 한 두세 달 정도까지도 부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심지어는 이제 뭐 상처가 아물어 가는 리모델링, 상처 리모델링 시기가 필요하니까 한 육 개월까지 이제 걸린다 하더라도 그거는 제가 고객님한테 아, 이런 과정에서 할 수밖에 없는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 과정이라든지 정도에 따라서 회복 기간에 맞춰서 설명드리곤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수술 이후에 어떤 운동이 가능하고 언제부터 운동을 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기본적으로 수술 첫날은 너무 누워 있지 않는 상태라면은 조금 쉬시고, 그 다음부터는 가벼운 이제 산책이라든지 심지어 이제 가벼운 조깅 이런 운동들은 그때 이후로는 조금 해주는 게 오히려 전체적인 이제 혈액순환이 되면서 붓기 빠지는 도움이 되는데, 물론 이렇게 이제 막 땀이 너무 날 정도로 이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수술하고 나서 또 실밥 뽑는 과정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실밥 뽑고 나서의 또 상처가 벌어지지 않게끔 어떤 운동들을 좀 조심해야 된다. 그거는 그때그때 맞춰서 설명을 드리거든요. 좀 피했으면 하는 운동들 중에서 당연히 이제 눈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자극이 가는 운동들, 뭐 예를 들어서 수영 같은 경우에 뭐 수경을 끼워야 된다거나 뭐 이런 운동들은 당연히 이제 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어찌됐건 이제 칼을 대는 수술이다 보니 그 혈관이 재출혈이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좀 걱정이 되는 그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상처가 벌어진다거나 이런 일은 없어야 되니까 어 뭐 요가나 이제 필라테스처럼 자세가 따라 다르겠지만은 머리를 이렇게 이제 거꾸로 해가지고 혈압이 많이 간다거나, 이제 헬스 같은 경우에 뭔가를 든다거나 무게를 많이 치는 경우에는 혈압이 올라가면서 재출혈이 일어난다, 상처가 벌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피해 주시되, 그것도 수술에 따라 가지고 요 뭐 요런 운동들은 요때까지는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고객님들이 잘 이해를 하시고 잘 따라 주시는 것 같습니다. 또 수술 이후에 학생들도 그렇고 직장인들도 많다 보니 이제 멍이나 붓기가 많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그런 활동들이 제약을 받는단 말이죠. 쉽게 말해서 회사를 얼마나 쉬어야 되는지, 학생들 같은 경우 뭐 방학 때 꼭 해야 되는 건지 이제 여쭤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뭐 연세 많으신 분들조차도 요새는 워낙 사회 활동들을 많이 하셔서 언제까지 이제 쉬고 하는 것들을 이제 계획을 알려달라고 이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수술마다 다르니까 개개인별로 제가 이제 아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손이 많이 가니까 직접적으로 만난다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시기가 이제 얼마라고 좀 설명을 드립니다. 그때 맞춰가지고 계획을 세워가지고 수술 날짜를 잡으면 되거든요. 통상적으로는 큰 붓기가 있는 거는 최소한 한 이, 삼 주 정도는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통 이제 한 달째 경과를 제가 이제 주로 많이 보는데, 한 달째 오시면은 수술한 티는 당연히 조금 날 수는 있겠지만은 어, 이 정도면은 뭐 이제 일상생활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다, 이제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수술 이제 범위 자체가 원체 다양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이상 고객님들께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점 다섯 가지를 요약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이 외에도 이제 사실 고객님들마다 궁금해 하시는 점들이 너무 많은데, 그런 점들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병원 방문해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